폭스바겐으로 고객을 놀라게 하라. 그리고 우리의 서비스로 고객을 한 번 더 놀라게 하라. 아우토플라츠는 그저 자동차를 판매하는 회사가 아닙니다. 다른 이들이 판매 활동에 집중할 때 우리는 고객들이 자동차와 함께하는 시간에 더 집중합니다. 지속적인 관계 속에서 진심을 다하고 공감하는 것을 최우선으로 삼으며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 시장에 존재하는 이유라고 믿습니다. 폭스바겐, 아우토플라츠.
저희 회사의 비전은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팀워크를 통하여 성과를 내고 저희 아우토플라츠 혹은 직원들의 가치를 높이는 역동적인 회사입니다. 전국에 여섯 개의 전시장과 서비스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판교 서비스 센터는 아우토플라츠의 메인 서비스 센터로서 이천십사 년 십이월부터 운영되고 있습니다. 일반 수리 work bay 열두 개와 사고 수리 work bay 열네 개를 보유하고 있으며 월평균 천이백 대의 수리 차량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아우토플라츠에서는 특성화고 도제학교의 학습기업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아우토플라츠는 고객을 위한 최상의 서비스를 위해 현장 지도교사가 섬세한 지도로 학습 근로자를 훌륭한 인재로 양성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일단은 도제를 하면서 다른 데서는 경험하지 못했던 일과 학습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작업을 할 수 있어서 매우 좋은 것 같았습니다. 부장님께서 제가 작업하는 순서와 방법을 다 알려주시고요. 그다음에 작업할 때 규정 토크 같은 것도 다 알려주셔가지고 그 점에 대해서 매우 좋았습니다.
네, 말 그대로 일하고 배우고 함께 성장하는 근로자라고 생각합니다. 학교에서는 이론과 실습을 배우고 현장에서는 실무를 통해 직접 일하면서 말 그대로 일과 학습을 병행하는 근로자입니다. 어, 여러 기업들마다 차이가 있는데 아우토플라츠의 가장 좋은 장점은 작업 환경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직업 특성상 외부에 노출이 되거나 그러면 외부적인 영향으로 인해서 작업에 문제가 생기는데 어, 아우토플라츠는 외부적 영향을 받지 않고 작업에 집중할 수 있는 최선의 환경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안전과 직결된다고 생각합니다.
아우토플라츠 임직원들은 도제 학생들이 정해진 기간 내에 폭스바겐의 이론적인 지식과 현장 실무 능력을 최대한 습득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협조하고 충분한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도제 과정을 마치면 아우토플라츠에 정식으로 취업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에는 참여한 도제 학생 전원이 취업을 하였습니다.
네, 저희 아우토플라츠에서는 어, 키워드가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그 저희 핵심 인재의 키워드입니다. 그래서 이런 구성원들이 모여서 팀워크를 통해서 성과를 만들고 이를 통한 또 개인의 가치, 회사의 가치를 높일 수 있는 인재를 원하고 있습니다.
서비스에 감동하고 그 온기를 또 다른 누군가에게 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아우토플라츠가 이루고자 하는 꿈입니다. 아우토플라츠.